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오면 청계골.
아, 옥류봉이 저기구나. 삼백칠십오 한 이백 되는구나.
청계골에서 길 내려서 이렇게 길로 도로가로 갈 거예요. 도로가로.
옥류봉에 딱 반으로 가는구나, 반.
그래서 한 일곱 군데를 잡았거든요. 잡고 식당을 갔더니 식당이 너무 좋은 거야. 얘네들이 식당을 사는 걸로.
원래 식산대가 유명산에서 아 이거 수요일 날 나왔었어요? 수요일 날 못 나왔어요.
몇 살 터울이세요?
서울은 네 살 터울이.
네 살.
네 살 터울이. 너무 많아. 남양주. 어, 어 우리다.
자, 하나, 둘, 셋. 십 분 하는데 찍어봐봐.
가장 이번에 짧은 코스로 좀 잡았고.
좋아요. 네. 영상 아주 잘 찍더라고.
이거 열 줄 알아 언니? 한 방에 대단하다. 아이고 힘들어.
어, 여기가 끝인가? 오.
찍는 분이 더 힘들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좋고요. 날씨도 궂은 날들도 있지만 궂은 날에 비하면 맑은 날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물 달라고 아까 그랬었죠. 제가 딴 데다 좀 올리려고.
응.
원샷.
저희 건배.
건배 화이팅!
찍혔나요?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시작!
화이팅!
네, 뒤에 화이팅! 시작!
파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오, 오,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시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 저기 저 영상에 들어가게 하나, 크게 화이팅 하려면 크게 하자고.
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둘, 셋.
들어오세요 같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어, 제가 왔어요. 이제 띄워 띄워 마야. 누님 이게 일단 일 등이라니까. 야, 이거 너무 멋있잖아, 이런 거.
좋아해?
여기 육프로랑 같이 많이 다녔어요.
화이팅 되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시작. 하나, 둘, 셋. 화이팅! 손 흔들어 주세요.
어, 죄송해요.
손 흔들어 주세요.
이쪽으로 와.
손 흔들어 주세요.
우리 찍자, 우리 찍는 데 있어.
하나,
일단 찍었고.
손 흔들어 주세요.
우리가 저 있잖아요.
손 흔들어 주세요.
옛날 시골 사진관에 걸리는 사진처럼 찍어줘요.
자, 하나, 하나, 둘. 자, 다시.
아우, 이제 언니 이제
하나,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바꿔요.
하나,
바꿔줘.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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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요. 하나, 둘. 박습니다.
아니 연예인 찍는 거야 우리가.
들어가게.
네. 화이팅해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한 번 더 화이팅! 화이팅!